지금은 추워. 지금은 새벽 5시 반이고 떠나고 있습니다. 설날 전에 민도로 섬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춥다. 이제 가볼까? 컨디션이 뭔가 좀 안 좋은 느낌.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온다. 짜. 유심을 사러 가볼까? 그래, 택시를 기다리는 중. 너무 더워요. 아, 또 왔다.
Batangas!
아, 바탕가스.
Port!
바탕가스 pier.
Oh, we're going after that. When you're sa Batangas Port, where are you going? Going to Puerto Galera?
아, 푸에르토 가레라.
Yeah.
바라테로.
Next bus.
버스가 좀 좋은데? 오늘은 다행히 사람이 없어요. 저번에 여기서 6시간, 7시간인가 기다렸던 기억하면은 oh no. 우선 가서 배 몇 시인지 보고 표 끊고 뭐 먹지? 라떼 마실 거 하나 먹어야지. 이게 작년에 진짜 고통받았던 장소인데 오늘은 바로 직행. 저 엄한 데서 줄 설 뻔했네. 제가 가려고 하는 데는 여기. 지금 맛은 여러 가지 써 있는데 치즈랑 바베큐밖에 안 된다 그래서 바베큐로 메가 사이즈로 나왔다. 이렇게랑 이렇게. 아유, 이제 들어가 볼까? 먹어볼까? 아, 진짜 맛있다.
맥도날드에서 먹는 감자보다 2배, 3배는 더 맛있는 것 같아. 배가 고파서 그런가? 아침 8시에 출발했는데 도착하니까 해가 저물었습니다. 시원하다. 아, 이 저녁 공기가 진짜 좋아요. 한국 초여름 느낌? 우선 가서 월요일날 나갈 배 티켓을 미리 예매를 해놓고 뚝뚝이를 타고 숙소로 가야겠다. 표 사는 데가 닫아가지고 일단은 가자. 아이고. 제가 다이빙 하려고 하는데 거기 숙소가 다 차고 해변가에 있는 숙소들도 다 차가지고 그나마 근처에 있는 거. 근데 경사가 왜 이렇게 심한데요? 아, 이거 어떻게 왔다 갔다 하지? 해가 졌어. 어마어마한 경사다. 아, 풍경 좋구만. 주방도 있네. 냉장고도 있다. 침대 2개. 네, 거실까지. 여기도 방이 없어서 원래 예산을 5만원 정도로 잡았는데 LG 냉장고, 맥주를 좀 잔뜩 사다 놓으면 될 것 같고, 밖에도 등 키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와우, 여기서 일몰 보면 될 것 같아요. 짐을 놔두고 우선 여기에 왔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이빙 몇 시에 갔는지도 물어보고. Hello, how are you?
Good. 다시 오니까 반갑다, 뭔가. 밀려랑 사진 찍어야지. 어, 고양이네. 사람이 없네.
Hi, welcome back.
리진? <laughs>
Yeah. Hi, welcome back.
How are you?
I'm good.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laughs>
Go to school in Monday.
오랜만에 밀려랑 만나서 이것저것 얘기 하는 중.
No. Tomorrow no classes, but Monday they have classes.
아, 진짜 이렇게 파도 소리 들으면서 맥주 마시면서 얘기하니까 좋습니다.